물은 바쁘게 일해요. 작자 미상. 물은 뽀득뽀득 세수를 할 때, 치카치카 양치를 할 때 바쁘게 일해요. 물은 무럭무럭 나무가 자랄 때, 활짝 꽃이 피어날 때 바쁘게 일해요. 물은 벌컥벌컥 물을 마실 때, 보글보글 요리를 할 때 바쁘게 일해요. 물은 철썩철썩 파도가 칠 때, 주룩주룩 비가 내릴 때 바쁘게 일해요. 바삐 많은 일을 하는 고마운 물. 소중하게 사용해요.